역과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열차에 승차할 수 없습니다. 아울러 열차 내에서 음식물을 드시면 안 됩니다. 고맙습니다. 8시 51분에 청량리로 가는 KTX 이음 704 열차가 타는 곳 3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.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열차는 고상승강장에 정차하는 열차입니다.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안전 펜스가 설치된 높은 승강장에서 열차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The h a e j Train Number 704, Departing for Chunyangni at 8:51, is now approaching Platform 3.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.

뭐야 무리로 있어?